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똥개입니다. 와, 나 이 빨리 뭐야 이거? 응? 이 저 뭐야 이거? 저, 저, 씨, 응? 랭킹이 아니고 전투기록. 아니 이거 이 등 했는데 왜 바로 빨리 가냐? 어? 씨, 빨삼에서 그, 그 다음 빨리 해가지고 이 등 갔는데 아니, 바로 빨리 가면 어떡해 진짜. 씨. 그, 딴 건 모르겠고, 어, 길드원이 치기 전에 바로 그냥, 아이고, 이 룸 보여주는 시간도 지금 모자라 지금. 길드원 치기 전에 바로 그냥, 아이, 날먹부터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방덱 쉽죠? 뭐 그냥 방덱 씩 방각 쓱 걸어준 다음에 이 녀석 바로 그냥 쓱, 그다음 벅, 그 다음 이 녀석 바로 퍽. 너무 쉽단 말이죠. 그러니까, 응? 남들 먹기 전에, 어, 남들 먹기 전에 그냥 바로 빼. 응? 자, 남들 먹기 전에 바로 빼. 오케이, 바로 이제 그냥, 응? 날먹 스근하게 끌까. 야도 그냥 뭐 알죠? 네, 그냥 해그피, 해블피, 그냥 뭐 날먹이야 그냥. 어? 자, 빗느기 신속이라고는 절대 생각 안 해. 왜? <laughs> 방송 끌려면 대부분 어, 아야, 그냥 신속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순간 이미 어? 머리가 아픕니다. 몰라, 그냥 컷. 자, 날먹 공대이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 자, 나 뭐 해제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아, 이거 근데 스나 서프 아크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공대, 아, 방대인데? <laughs> 아니 그 이거 그냥 약간 고대 유물급이잖아요 이건. 어, 뭐 아무튼 반가워요. 바로 이제 반각 넣어주면서 대각을 싹 넣어주고. Oh my god. 아, 몰라, 일단 쿨. 어, 저항이 떴다고? 어, 내 머리가 지금 살짝 불타오르기 시작하는데 어떡하냐 이거. 지금 살짝 지금 머리가 살짝 불타오르기 시작하는데 진짜 이거. 어? 아, 이, 이거 이러면 곤란해 나도. 어? 아니, 어? 악사장, 어? 악사장, 우리 이, 이러면 안 돼 이거. 이 계약 위반이야 이거. <laughs> 진짜 이거 잘못됐어 뭔가 이거. 아니 진짜, 아니 뭔가 어어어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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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뭔가 진짜 잘못했는데 이거 지금. 이 지금 아니 뭔 반격이야 씨발. 아니 <laughs> 아니 뭔가 이거 잘못됐는데 이거 진짜로. 이, 이 씨, 하필 아크만 안 죽으면 어떡해. 아크를 픽을 할까 이거 이긴 건데. 아니 씨, 이거 얘 안돼 안돼 안돼. 아, 나 이, 아니 풍아크 씨. 에라 모르겠다. 그냥 암살자 발사 그냥 갈길게요. 아, 나 이거 씨. <laughs> 풍아크의 반각이 안 들어가면 진짜 곤란해 이거. 어? 풍아크의 반각이 안 들어가면 이거 그냥 큰일 난다니까 그냥. 오케이, 좋았어. 여기서 바로 이거 더 먹어주고 아크 죽여버려. 죽여 이 새끼 이거. 어?
좆됐는데? 오케이, 일단 기절하고 일단 이거 좀 오, 살아. 아! 차! 아, 이거 이거 음, 약간 지금 잘못됐는데 뭔가 지금? 아크 이거 좀 왜 이래 이거? 아니 왜 이러냐고 이거 이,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잠깐 뭔가 아 잠깐만 이거 근본적으로 잘못됐. 아씨 차 씨. 아니 풍아크 이 새끼 뭔가 좀 근본적으로 좀 잘못됐는데 이거? 아니 이, 이상해 이거 지금 방덱도 이 느리고 지금 그냥 <laughs> 족밥 방덱인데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이 근본적으로 아니 이거 아니 원래 이렇게 이게 정상인데 아크엔젤 저거 어? 아 이거 씨 근본적으로 잘못됐다니까요 저거 그냥. 아이씨. 아니 아크야 뭐 한 짓이요 이게. 무엇이요 이게. 이게 원래 그 도깨비 방덱에 썼던 거, 어 마도깨비 방덱에 썼는데 음 일단 상대방 방덱이 좀 느리거든. 어 느려가지고 이게 또 될 것 같단 말이죠 지금. 자, 스택 다 채웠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 새끼한테 일단 주주주주. 오케이, 좋았어. 자, 좋았어 좋았어 지금 주주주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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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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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어, 자, 좋아 좋아. 진행시켜 지금. 어? 살살 때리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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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거기까지. 자, 좋습니다 지금. 어? 아이 그 그 옆에 거 오케이 오 스택 찼죠? 오 스택 찼죠 지금? 좋아요 지금. 오 스택 찬 걸로 이 새끼 빵 죽이 패고 좋았어. 그 상태로 간 다음에 이 새끼 딱 죽이고 이 새끼 또 오 죽이고 오 스택 쫙 채운 다음에 좋았어. <laughs> Yes. 오 yes. 그냥 어? 아니 뭐 쉽네. 응? 쉽네. 어, 자, 오 스택 차고 바로 그냥 저 죽던지 말든지 그냥 바로 찌. 다음. 저 이거는 리더가 있나? 어, 지왕 리더 필요 없구만. 그냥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속성적으로 음, 물속성 없으면 이 불트리스가 아주 그냥 왔다라고 바로 그냥 삼스 갈겨주고 찌. 잠깐 일단 죽여. 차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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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기, 기절을 시키고 방을, 아 몰라 일단 그 스킬 모릅니다. 뭐 그냥 <laughs> 어 볼트리스 스킬? 뭐 몰라. 삼스가 그냥 게이지 밀고 그냥 존나 센 거밖에 몰라요. 예. 자, 그 다음 이거 그냥 죽이면 되겠죠? 이제 죽여 이 새끼 이거. 죽여 이 새끼 진짜 죽여 이제 좀 귀찮게 하지 말고 마케야.
자, 이거는 암스트라이커. 어, 그냥 써. 그냥 뭐 공덱에 이유가 있습니까? 그냥 상대방 어? 그냥 느려 보이고 어? 뭐 별거 없어 보이니까 그냥 쓰는 기지. 어? 바로 그냥 기절 싹 매겨버리고 어? 반각 걸린 데다 그냥 몰라 삼성 그냥 찍. 아 근데 이 해적은 별로 좀 어차피 반각이 있는데 굳이 해적을 골랐어야 됐나? 음, 해적은 좀 별로 같은데 일단 몰라. 그냥 대충 찍 찍 찍 찍 찍 찍 찍찍찍찍찍 지새끼들이 존나 치죠. 자, 이론상 어, 얘 일단 무조건 죽거든. 어? 조커 맞으면 그냥 죽거든요. 저 뭐 암호공 저 녀석이 뭐 조커에 버틸 뭐 재간이 있어? 어? 뭐 없잖아. 그냥 바로 그냥 삼수 그냥 쫙 바로 그냥 뭐 너무 쉬워버리는구만. 바로 그냥 나가쌤. 응? 자, 브레폰이 강해졌다. 넌 강해졌다. <laughs> 죽여라. 끝. 자, 이게 그러니까 음, 이걸로 아, 뭐 되겠죠. 뭐 보니까 뭐, 뭐 다 물속밖에 없어갖고 뭐 그냥 그 뭐 그 일단 삼수 써. 어? 삼수 쓰고 어, 이 새끼 일단 죽여. 이게 일단 제일 거슬려 보이잖아요. 그냥 딱 봐도 거슬려 보이는 새끼 죽이고 삼수로 일단 공업을 일단 유지해. 그래, 공업을 살짝 유지해줘. 어. 아, 왜 그거 때리냐? 아니 모르겠다. 일단 이 망각 넣고. 아니 왜 하필 쟤를 때려? 그, 응? 왜 하필 그 물시리를 때려? 어? 어? 니가 때린다고 바뀌는 게 아니야 이 녀석아. 그래. 어? 바로 그냥 그, 아 진짜 쫄린네. 바로 캐. 자, 점령전 그냥 뭐, 음? 팔 분 컷 내버리긴 했지만 어, 우리 오늘 뭐 그냥 뭐 뭐 다들 급하게 달리다 보니까 뭐 패배를 많이 하는구만. 근데 상대방 길드들이 뭐 그 마냥 약한 길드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어? 이 지금 보면은 어 좀 세 보이는 닉네임, 아 실레나에서 좀 본 사람들 있는데 어? 이제 지금 보면 좀 실레나에서 본 사람들이 좀 있어. 여기는 여기도 한번 볼까? 이, 오, 여기는 좀 아닌가? 음. 아무튼 붉은 원숭이 저기는 좀 실레나에서 본, 본 사람들이 늘 좀 보던 사람들이 있다니까. 아무튼 뭐 오늘 점령전 여기까지 하고. 아이씨, 그 초반에 그, 아, 아니 아크 방덱은 진짜 아니었잖아 솔직히. 그 그냥 다 뚫는 방덱이었는데. 아이씨. 저는 제가 이제 뭐 화백 유니덱을 잘하는 줄 알았거든요. 화백 유니덱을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 원래 이거 천칠백오십 점이었는데, 아니 며칠 전에 뭐 라이브 한다고 좀 돌렸더만. 이 부캐거든. 아무튼 어 아니 뭐 점수가 계속 치더니 지금 뭐, 어, 며칠, 응? 이것도 그냥, 어? 그냥 계속 치면서, 와, 이 내가 볼 때 이 그냥 재능이 없어. 그냥 재능 없어. 노력은 재능 못 이긴다 이거. <laughs> <laughs> 어? 아 이거 어? 이 좀 올려가지고 점수 좀 올려가지고 다시 이제 라이브 때, 응? 아, 저 다시 빨리 왔습니다 하려고 했는데, 아니 그냥 그 비치, 비치 일까지, 아, 이 쉽지 않네요. 어, 쉽지 않네 진짜. 어. 그리고 오늘은 이제 각소 갱신이 이제 풍슬, 어, 풍슬이, 아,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그 풍슬 드디어 나왔거든요 지금. 자, 풍슬 일단 미리 선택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늘 저녁에, 어, 같이 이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각소가 꽤 많이 모았죠. 이 정도면 솔직히 오성 하나 정도는 뜰 정도의 양이라고 생각해요. 뭐 한 개는 뜬다고 생각하는데, 아, 아무튼 풍슬레이어, 어, 이 녀석 반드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맨날 이제 뭐 풍슬 개사기다, 노양심이다, 노메타 노잼의 주범이다, 이, 이지라 하는데 없어서 그런 말 하는 거거든 솔직히. 뭐 아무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저녁에, 어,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녁 안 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오늘 저녁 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소! 풍슬 파이팅! 가자! 풍슬 없는 새끼들, 풍슬 없진들 바로 그냥 풍슬 뽑으러 이리컴 모바.